자, 지금 단어 다 끝나갑니다. 조림이 편이냐?
네.
시영 그때 집에 같이 갔지?
네? 네.
집에 그날.
네.
집에는 갔는데.
아니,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Spect가 보다라는 의미가 있잖아.
네?
Spect가 보다라는 의미가 있잖아. OR, ER은 사람이니까.
이건요?
모르겠어, 난 그 다음에.
아니, 맞아요?
몰라? 맞겠지?
아, 이건요?
어머. 베베베. 알지?
에?
알지?
아니, 아,
아니, 아니. 포기의 말. 너는?
이거. 맞아요.
이거 틀리면 안 되지.
네.
그럼 다 했지? 너는 다 했지? 어, 그렇고. 누가 안 좋냐? 서윤이?
네.
네.
14번 관람석.
응. 어?
관람석.
관람석?
여기 있었어요.
뭔데 단어가?
여기.
이거를? 맞긴 해라. 수빈이 바쁘네.
네.
뭐 한다고?
네.
자, 다 맞은 사람. 한 명, 두 명. 왜 두 명밖에 없어? 이거 틀렸어?
하나요.
하나. 뭐 틀렸냐?
아까 물어본 거요.
쌤,
Spectator?
아니요?
잠깐만. 그럼?
그 마지막에요.
몇 번?
10번.
단어가 뭔데?
모르겠는데요.
써있는 거야. 아, envision? 응, 뭐.
쌤, wonder 방황하다 해도 돼요?
그건 WA예요. 나머지 틀렸어?
하나가.
다 맞았어?
네.
좀 빨리. 너는?
네.
틀렸어? 몇 개?
두 개.
단어를 두 개나 틀려요? 응. 응. 내가 모르면 큰일 나.
네.
빼빼빼.
네 개요.
<laughs> 야, 이걸 자신있게 말하면 어떡해. 야, 씨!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둘, 넷, 다섯 명에서 세 개 틀렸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해, 배드민이야?
어떡하겠어요.
그래, 뭐, 또 되지. 나는 배드민 그 천진난만함 정말 좋아요. 근데 박시영아, 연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어머님도 연락이 없으시냐? 니 지금 집이 비어갖고 자고 있냐? 일어나! 전달은 안 되겠지만.
자, 과제풀이 갑니다. 오늘 뭐 문법 어렵지 않을 거고. 오늘 내는 건 어땠니, 문법이? 할만했니? 난이도 좀 더 올릴까? 일단 보자. 1번에 A번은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대학 가서까지 나옵니다. 문법 프린트로 하면 이제 대동사라고 하잖아. 앞에 이제 어떤 동사 대신 사용됐냐. 고3들 이거 풀어봤지? 기억나지?
이거 풀었어요.
어, 화났어?
아니, 아니, 물어본.
응. 어, 물어본 거야? 나온이 기억 안 나?
네.
응. 2년 전에 3학년 때 풀었던 문제야. 그때는 단문어법을 할 때 했던 건데 다시 제가 설명을 합니다. a야 do야?
두, C 대신 C, E.
왜? 사실 이제 be동사가 앞에 있긴 있는데 if절에 be동사가 있지? 이거는 해석 갖고 결정해야 되는데 네가 매라면은 너는 사물을 칼라로 볼 것이다. Just as 뭐처럼이겠지? 사람들이 칼라로 보는 거랑 똑같이 해서 see 대신에 쓰였으니까 do입니다. 뭐 어렵지 않고 B번은 뭐 할 가치가 없는 문제인데 이거는 볼 것도 없어요, 사실. Look 다음에 당연히 형용사지. 형용사 부사 물어봤어. 응, 형용사냐고 틀린 경우는 어떤 경우다? Look 다음에 형용사야. 근데 형용사 고르면 틀려. 왜? 여기도 봐야지. 중1 때 이거 다 하잖아. 자, 모르는 뜻. 다 알아? 안 물어보면 내가 물어본다. 알았어. 연우야, look into.
네?
Look into.
무슨 뜻이에요?
그럼 물어봐! 나온.
Look into 빼고 다.
왜 안 물어봐? 조사하다. After는?
둘.
돌보다. 뭐 이건 뭐 찾다고. 해서 이런 말들이 나오면 부사입니다. 이게 너무 쉬우니까 내가 이제 성격이 급해서 틀릴까봐 얘기를 해준 거야. 이런 것까지 봐야 됩니다. 배드민 듣고 있지?
네.
이거 다 아는 거야, 배드민.
네.
자, C번도 뭐 ing, ed 물어봤는데 명사에 있으니까 ing 하면 안 되고 오형식 동사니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연우야, 혹시 생각나는 오형식 동사 이런 거 있어? Ing, ed 물어봤는데 자주 나오는 뒤에 명사가 있는데 해석을 해야 결정해야 되잖아. 자주 사용되는 게
사형식이요?
자주 사용되는 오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요?
Call이 오형식이잖아.
음.
그래 내가 이제 외우라고 시키거든. Call, name, consider, believe 나오면 해석해야 돼. 우리는 많이 반복한 거라 애들한테 물어볼 필요는 없고. 자, 효림이가 2번 설명해 주세요.
4번.
왜?
그, 잘하는 것을 멈춘다.
이게 stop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는 너무 지겹지? 해석 갖고 결정해야 됩니다. 잘하기 위해서 넘기지 마시고, 잘하기 위해서 멈추는 게 아니고 잘하는 것을 멈추다. 그러니까 동명사가 되는데, 자, 2번 틀린 사람은 손 좀. 2번 틀린 사람 몇 번? 없어? 5번?
아니, 표시 안 했는데요.
빵번이라고 하거든? 다음에 표시하세요.
네.
월수금반 애들이 빵번이 많이 나와요. 3번에 A번으로 갑니다. 아까 쉬웠으니까 효림 또 하자. 3번에 A번. 물어본 게 뭡니까?
네?
물어본 게 뭐야, 3번에 A번에서는?
그러게요.
아이, 또 봐. 이거는 ing, ed 문제가 아니지? 동사가 있나 없나 찾고 있으면 어쩌고 없으면 어쩌고 이게 아니고 애당초에 서윤이겠고. 어찌 오늘 평소보다 더 늦냐? 응? 묵비권이야?
저 버스 타고 왔는데
어디서?
장교인이요.
근데도 더 늦었어?
네.
왜?
그래서.
응? 제발 단어는 쉬는 시간 쉬고 숙제 꺼내세요. 3번에 A번 하고 있습니다. 3번에 A번 그래서 동사를 쓸래 말래 물어봤습니다. Come, came, come이잖아. Came은 무조건 동사고 coming은 동사 아니니까. 자, 효림아, 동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바로 뒤에 asked가 있지? 지금 도치된 형태예요. Ask my husband for, ask for 요청하다잖아. 그래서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가 안 된다. 효림이가 한 김에 해석도 좀 해주세요.
제가요?
네. Our wedding anniversary coming. With가 앞에 있지? 우리의 이 coming.
결혼기념일.
다가옴에 따라, 다가오면서 이런 얘기지. 그래서 동사 안 됩니다. 자, 유수빈 양의 B번 설명. Pick out one이야? Pick one out이야?
One out.
왜?
이건 one은 가운데.
어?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뭐가?
대명사?
응. 뭐 이것도 뭐 자질구레한 거지. 대명사는 항상 가운데 나와야 된다. 뒤에 나오면 안 된다. 어렵지 않고. C번은 자, 배수빈 양의 설명. Bought야, had bought야?
아, 모르겠어요.
아니, 알아.
저 맞았어요?
이게 지금 누가 누구 건지 나도 모르겠어요. 배수빈 게 있나? 이게 배수빈 같은데. 내가 표시 안 해주니? 맞았어, 임마.
응?
내가 표시 안 해줬어?
무슨 표시요?
응? 배수빈 거 아닌가? 몰라, 그럼.
아,
자, if절에 지금 동사를 물어봤는데, 자, 가정법에서 항상 if절하고 주절하고 시제 같은 거 물어본다 그랬지? 지금 이제 순서가 반대로 돼 있는데, 배수빈 앞에 동사가 뭐야?
Would,
응, would, 그 다음
be.
가정법 과거지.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를 써야지. 자, 그런데 이거 너무 쉬우니까 또 조금만 나아가 봅시다. 원래는 가정법 동사는 비교한다 그랬잖아. 어떤 경우엔 비교하면 안 된다? 알잖아. 니네도 다 했어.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비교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if 다음에 yesterday가 나왔다. 비교 안 하고 가정법 뭐다? 과거야, 과거 완료야. yesterday가 있어. 나도 안 해. 같이 하지 말까? 이제 300번 다음에 버스가 또 있습니다. 30분 뒤에 있어요. 심야 버스 1002번. 말해 빨리. 그래서 1002번 타고 갈래? 과거를 가정할 땐 가정법 과거 완료 쓰지. 요런 게 나오면 여기 과거 있다고 과거 쓰면 틀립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을 땐 비교 안 합니다. 뭐 여기 있는 문제 쉬워서 조금 이제 다른 것도 얘기를 해줬고. 자, 연우가 4번 설명을 할까?
여기 나오네.
문제 4번. 3번이 왜 틀려? 주어가? Responding이 주어지. 이것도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분명히 responding 어쩌고저쩌고 이게 돼야 될 것 같아. 근데 틀려. 어떤 경우에? 알고 봤더니 도치됐을 때 여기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진행 시제가 나오는 경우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좀 어려운 상황까지 얘기를 했고 4번 틀린 사람 손 없습니까? 서윤이 1번, 2번 중에 틀린 거 있어?
아니요.
다 이해되겠어 그럼? 안 되면 나중에 녹화한 거 한번 들어봐. 자, 그 다음 해석으로 갑니다.
자, global ethics. 이거 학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윤리학보다는 윤리가 낫지? 자, 세계적인 윤리는 자, 나온이가 해주세요. Is based on two principles.
두 개의 원칙에 기초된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다 같이 합시다. 그 다음 without which가 있어요. 만약에 컴마가 찍히면 그런데 그것 없이는 하면 돼. 그런데 그것 없이는 주어가 동사한다. 이러면 되거든. 근데 컴마가 없잖아. 나오나 선행사가 뭐라고? 까먹었다. 뭘 가리켜?
원칙.
Principle, 원칙을 가리키지. 만약에 해석을 하고 싶으면은 이 원칙이 없으면 이래야 되는데 왜 뒤에 게 없으면 그래? 그럼 말이 이상해집니다. 그 원칙이 없으면 주어가 동사하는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나온이가 시범을 보여주세요. 그 원칙이 없으면 no human community or society can survive.
어떤 인간 공동체 또는 사회도 생존할 수 없는.
그 두 가지 원칙이 기초된다. 자, 첫 번째. 자, 서윤. What is common to all human beings?
어, 모든 사람에게 일반적인 것.
오, 일반적인 것은 좋아요. 공통된 것은 좋고. 근데 흔한 것은 좀 어색하지. 일반적인 것은 is their humanity.
그들의 인간성이다.
And therefore every human being should be treated humanly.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대해져야 한다. 인도적.
그 다음에 according to를 뭐뭐에 따라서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무지무지 많더라. 물론 당연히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서 맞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해석하면 내용이 이상해요. 그래서 뭐뭐에 따라 서를 빼는 게 좋아. 자, 서윤. According to his or her inalienable human dignity.
그 또는 그녀의 양도할 수 없는 인간 존엄성에 따라.
이래 자연스럽지? 자, 길게 했으니까 그 다음 내가 해줄게. 컴마 which, 그런데 그것은 foundation, 기초다. 또한 보편적인 인권의. 자, 경, this principle is very formal.
이 원칙은 매우 형식적이다.
And therefore the declaration goes on to explain its meaning.
그리고 그러므로 선언은 그것의 의미를 설명하기 시작한다.
이거 계속한다도 좋고 시작한다도 괜찮아요. By recalling a second principle.
두 번째 원칙을 상기시키는 것으로.
이것도 길다. 어떤 원칙이냐? Which is found and has persisted. 발견되고 지속된 많은 종교적 그리고 윤리적인 전통에서 인간의.
자, 효림. This is known as the golden rule of reciprocity.
이것은 상호관계의 황금 법칙으로 알려져 있다.
자, 그 다음 문장 질문할게. what이 나오니까 뒤에가 불완전해야지. 같이 대답해보세요. 뒤에 뭐가 없습니까? 이거 해석을 좀 많이 틀리더라고. 여기에 뭐 A를 놓자, 목적어로. 너는 원하지 않는다. 그것이 행해지기를 너에게. 이렇게 되겠지? 이 A가 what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 그럼? 자연스럽게, 편하게.
해석하라고요?
혹시 화났어?
아니, 너무 졸려요.
문 열어줄게.
너무 추워요.
아!
네가 네 자신에게 행해지길 바라지 않는 것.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것이 나한테 이제 행해지기를 바라지 않는 그것. 이 what절이 주어일까 목적어일까? 같이 해봐.
저
목적어입니다. 뒤에 뭐가 없지? 뒤에 뭐가 없습니까? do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것을 do not do 하지 마라. 놈들에게. 이거 틀린 사람들 왜 틀렸는지, 아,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구나. 점검을 하시고 빈칸으로 갑니다. 빈칸도 재밌더라. 채점하니까. 자, 효림 보기 1번. 결론적으로 이제 빈칸이 시작되고 1번.
비판에 의해 산만해지지 마라.
명령문입니다. 산만해지지 마라. 2번은
더 많이 연습해라. 그러면 너는 운이 더 좋아질 것이다.
명령문 and지? 연습 더 많이 하면 운이 좋아질 거다. 3번은
항상 너의 고객의 목소리를 들어라.
오, 좋아요. 이것도 명령문이고 4번은
가격이 더 낮아질수록 브랜드의 가치가 더 낮아질 것이다.
The be the be 문장이지. The lower the price may be. be동사 생략입니다. 뒤에도 마찬가지고. 5번은
너의 고객이 절대 잊지 못할 브랜드 이름을 만들어라.
효림이도 혹시 피곤해?
네.
학교에서 뭐 했냐, 당연히 효림이?
수업이요.
수업이요.
몇 시까지?
4시 20분.
음,
그 뒤에는?
자습.
음,
그 5시간 뭐 했어?
자습.
음.
응?
자습 시간에 자습했죠.
오, 잘했네. 너무 많이 해서 피곤한가? 3학년 대봐라, 이놈들아. 자, 유수빈?
네.
근거는 뭐 했습니까?
In short.
자, in short. 어? In short가 어딨어?
아니, in the short.
아, 네 번째 줄?
네.
In the short run, 단기적으로.
네.
이거 한 사람 손!
두 명. 수빈이 왜 했습니까?
저요?
응.
뒤에 however의 그 this가 앞에 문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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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나온이도 그랬지.
네.
그러면은 in the short run 문장에도 this work, this가 또 있잖아.
네.
나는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과정을 걸쳐서 이 앞에 문장까지 받기를 원합니다. this가 뭔지 모르잖아.
다 보긴.
다 보긴 했어. This work에서 work 뜻은 뭐더라? 옛날 옛적에 했지.
효과가.
어, 효과가 있다. 단기적으로는 이것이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뭔지 알아야 돼. 중요하잖아. 그 이 앞을 받기를 원합니다. 배드 문장은 어디 봤습니까?
저요. 빈칸 위에 위에.
빈칸 위에 위에가 아, 이조드 <laughs> 이거 말하는구나.
네.
이거 뭐 상표 이름이니까 상관없어. 마음대로 읽어. 아이조드 하든가 이조드 하든가 저조드 하든가.
네.
근데 이거 왜 봤어?
결과.
좀만 말을 문장을 만들어. 뭐가 결과인데?
이야기 결과?
아, 이야기야 지금 이거?
아니, 아니, 약간.
맞아.
음.
문장 시작부터 뭐 이조드 라코스테? 어디 들어봤지? 이런 브랜드가 나오니까 예문이다 해서 이제 마지막을 보려고 했다. 근데 and 안 보고 그 앞에 봤네? 아, 여기서 빈칸이구나. 아, 빈칸 앞인데 참. 요 and 문장을 먼저 봐야 될 이유는 이제 만들 수 있지. 빈칸 in conclusion 결론적으로니까 앞에 원인이 나오니까 보겠다 해도 좋고. 근데 그거 안 보고 그 앞에 봤네? 알았어요. 아무튼 이거 본 사람 이조드 reduce 3명. 연은 왜 봤습니까?
However 보고 모르겠어.
아, 이거 보고 모르겠어서. 경은?
However 뒤이기도 하고 and 앞이라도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원래 and가 있으면 앞을 보라면서요.
어, 화내지 마. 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근데 내가 and가 있으면 앞에 보라 했나?
열거니까 앞을 보라면서요.
어, 화냈잖아. <laughs> 열거니까 이제 열거 1번 앞에 보는 것도 괜찮아요. 열거된 거 하나 봐도 괜찮고. 자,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근거문들을 봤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고른 문장 보고 답은 나올 수 있어요. 보기가 좀 다르니까 답은 나올 수가 있는데 내가 가장 아쉬웠던 건 전부 다 4번을 했거든? 근데 4번 보면은 가격을 낮출수록 브랜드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런 내용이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고른 어떤 문장에도 가격이 낮아진다는 말이 없어요.
뭐 추론을 하면 나올 수는 있지만 그게 아쉽다고. 그래서 in the short run 앞문장 본 사람 근거문으로 이게 없는 게 아쉽다고. 나는 숙제니까 좀 다 보기로 했잖아. 그걸 안 본 게 좀 아쉽고 뭐 그 문장 해석하기 귀찮으니까 in the short run 바로 왼쪽에 and 다음에 reduced price 보입니까? 그 문장을 해석한다고 했을 때 마지막 부분에 지금 동사가 병렬이 연결된 상황이거든. 가격을 줄인다, 가격을 낮춘다 이런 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여기 가격 낮추는 게 이제 그 다음 문장에 this work의 this구나. However this move구나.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찾았어야 됩니다. 뭐 지금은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그래 그냥 해도 답은 나올 수 있는데 보기를 가지고 난이도를 결정한다는 말 내가 자주 하거든. 그럴 때는 반드시 찾으려고 노력을 하기 바랍니다. 다시 말합니다만 근거문 하나만 되란 법은 없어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한 문장으로 좀 안 나올 경우도 있을 겁니다. 잘 찾아야 돼. 자, 질문
없어요.
없으면 잠시 후에 독해를 갑시다. 소연이 다 하시고 숙제 주시고 답지 여기 있어요. 아, 저거 꺼야 되는데. 아, 숙제 다 했네? 하나 남았네?
음, 음.
너 토요일 해줄게. 아, 아이고, 너무 찢나?